뉴욕 깍쟁이 녀석들은 예의를 좀 배워야 해. 날 실망시키지 마라.
왜 나 만나서 싫어?
분명 경고했다.
오이 스로우.
사, 삼, 이.
좋아. 근데 왜 하 볼가지 그래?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파이팅.
내가 엄호하지. 몰아붙여. 좀 아프겠네. 널 회복시켰다. 치유 차단.
오리사 부좋아.
똑바로 서.
우리 오리사 케어.
내가 엄호하마.
저기 돌아왔다.
상처에 소금을 뿌려주지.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나 부조화. 해봐. 나이스.
얘들아, 다리, 다리로 다리로.
치유 증폭.
더 강해졌습니다.
잘했다. 저거 탱커 살살 긁어주면 뒤로 빼네.
가는 중이다. 내가 지원하지. 내가 지원하지.
오, 좋아, 좋아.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헬멧 빠졌어 저기. 아 뭐야.
도전.
내가 엄호하마.
도마클럽.
아 이거 못 버티는데 이러면.
그거 아파 보이는데?
아니야, 상대팀 탱커 없어가지고 이제 왔다.
소전 부조화.
이거 받아.
아나 먼저, 아나 먼저, 아나 먼저. 아이고.
좀 아프겠네.
왔어, 왔어, 왔어. 아나 여기 생체장 깔았어.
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야.
어, 확인. 오케이, 확인.
널 엄호하마.
오리사 왔어? 뒤에 한번 나와줬다, 이거.
이게 필요할 거야.
아이고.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아유.
이건 고치기 힘들걸. 그것보단 분발해야 할걸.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나 없잖아 우리.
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숨어있어, 숨어있어.
내 위치에 집결해.
오리사 왼쪽에.
내가 엄호하지. 뭐라?
오케이.
전술 조준경 활성화.
넌 강해졌다. 돌격해. 내가 엄호하마.
아이고, 미안하다.
오리사 부조화, 오리사 부조화 힐 밴이야. 부조화 힐 밴이야 오리사.
아니, 근데 한 명 잡았어. 어.
저격만 잘하는 건 아니야. 상처에 소금을 뿌려주지.
아나 부조화. 나이스.
나 불 붙었어.
이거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나이스. 소전 부조화. 아 씨발 아파라.
내가 지원하. 내가 지원하지.
어.
내가 엄호하지.
한쪽 에피인데.
몰아붙여.
앉아.
소전 부조화, 소전 부조화. 오리사 부조화. 피. 아이고 피 받았다.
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
헬스 잠깐 여기.
소전 이빠 이빠짐. 아나 부 아나 개피.
이거 아파 보이는데?
오리사 부조화인데.
널 엄호하겠다.
못, 못 살리게, 못 살리게.
이게 필요할 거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나이스.
호루스의 눈이 너희를 지켜본다.
나이스.
이거, 이거 못 살, 아 살릴 수 있나? 오리사 빠져 빠져 빠져봐. 뒤로 와봐, 뒤로 와봐.
난 여기 있다.
가자.
계속 싸워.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에.
이쪽이다.
솔저 부조화.
네.
오리사 부조화, 오리사 부조화요.
넌 강해졌다. 도움이 되었다.
나이스.
나이스.
내가 엄호하마. 지원 고맙.
여길 봐.
잠이 오나? 상처에 소금을 뿌려주지.
남은 시간
오리사 부조화.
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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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내가 지원하지.
올 사일.
잠깐 숨을게, 레일건이야.
나, 나노 소전이야, 나노 소전이야.
계속 싸워.
자, 쓸까? 어, 어, 올리기 하게.
우리
솔저 풀게.
올리기 하게.
아나 부좋아, 아나 부좋아.
치유 차단.
아이고, 우리 하나.
아나님 빠져.
널 엄호하겠다.
남은 시간 십 초.
아, 그래.
아니야, 우리 오리사 왔어, 오리사 왔어.
상처에 소금을 끼얹.
비벼봐, 비벼봐, 오리사 비벼봐. 홀딩, 홀딩, 오리사 홀딩. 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내가 지원한.
아나 부좋아, 아나 부좋아.
좀 아프겠네.
어, 오케이.
나 불붙었어.
나이스. 아, 나이스.
밟았어, 밟았어, 나이스.
종료.
지원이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거야.
토르비욘의 영향을 받은 모양이군요.
이건 유물이잖아. 공성 자동화 로봇 이오십사. 너희 족속은 이 세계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지. 생각해보니 우린 별로 다르지 않군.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아이요. 어.
정크.
어.
공격받고
똑바로 서.
정크 부좋아.
오케이, 확인. 아나, 아나, 아나 말 따라봐. 저거 일 층에 위도우 있어.
적을 발견했다.
내가 위도우 보러 갈게.
내가 엄호하마.
기다려봐. 위도우 볼게.
이거
네.
어, 뭐야.
여기 적이 자고 있다. 치료했다. 이거 받아.
둠, 둠피 개핀데. 나이스.
이젠 아무 느낌도 없고.
뭐, 뭐야 짤, 뭐야 짤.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갈게. 뭐야 이거.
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야.
키리코 부조화, 키리코 부조화. 키리코 부조화.
치유 차단.
정화 없어, 정화 없어. 아유, 뭐야.
정크랫.
아, 위도우 이거 씨.
호수의 눈이 너희를 지켜본다.
자 여기 있자.
치유 증폭.
도피 원 도피.
넌 강해졌다. 돌격해.
위도 어 나이스.
저쪽이다.
어 가라. 내가 먹게. 나 영향력이 별로 없어서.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날 믿어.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내가 지원하지.
어 화물 내가 밀게.
둠피 개좋아, 둠피 부조화, 둠피 부조화. 둠피 컷, 둠피 컷. 이거 부활 못하게. 나이스. 정크 이 층.
어.
똑바로 서.
응.
어.
응.
싸워 싸워. 야 다도 앞으로 가. 내가 화물 밀게.
이거 받아.
도피 화물해.
화물이 곧 목적지에
둠피 부조화, 둠피 부조화.
어 확인 확인 확인.
둠피 컷, 둠피 컷.
죽였어.
난 포기하지 않아.
나 앞으로 좀 갈게. 오지마 나한테 오지마.
뭐야, 뭐야.
야 나 오지마.
화물을 움직여야 돼.
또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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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화물을 움직여야 돼.
타이어 깼어. 어, 타이어, 타이어 때문에 빠져야 됐어, 어차피.
나이스.
응. 예.
최고의 플레이.
꼼짝 마십시오.